자존심이 필요야, 그죠? 음, 자존심을 언제 세우느냐? 여자를 홀딱 벗겨놓고 그 위에 내 자존심을 딱 세워, 그때만 세우면 돼. 그죠? 내 말 틀려? 맞잖아. 뭐, 뭐, 또 안 팔아주, 무릎 꿇으면 안, 안 사준, 안, 못 파는 내가 쪽팔리나? 안 사준 조영미 쪽팔린 거지. 그럼 세상은 다 그런 거요. 앵콜 없더라도 노래 하나 더 하고 장구 한번 칩시다. 괜찮겠죠? 그러면 요번에도 또 그냥 하면 또 재미없은 게? 음, 총망라 합시다. 총망라. 음. 옛날 노래 하나 합시다. 옛날 노래. 용두산 엘레지 추억의 소야곡 요거 하나만 하고 장구 한번 치고 그러면 시간이 얼추 될 것 같네. 그래도 괜찮겠죠? 괜찮냐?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어, 뭐 짜증도 낸다. <laughs> 그지가 하는 건 반말 비스무리하게 존댓말 쓰는 거요. 각설에 타령해도 반말이 없어라. 얼씨구 시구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하고 재밌대가리가 없어. 다 반말 짓거네. 반말 짓거리. 이해하시고 어, 마음에 드시면 참 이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그러면 돼야. 알았죠? 음, 자, 추억의 소야곡 용두산 엘레지 순서는 어, 뒤에서 찍어놓은 대로 아무거나 먼저 해서 박수 안 쳐도 돼. 동네가 수준이 원래 이런 걸 내가 뻔히 알았는데 뭐. 괜찮아. 음악 좀 쪽팔려. 음악 좀 쪽팔려 왜 그래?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을 떠치 말라. 한말 울려 맹세하고 두 발 들어 언약하던 한 계단 두 계단 일백구십사 계단에 사랑 실어다 준 그 사랑은 어디 가고 나만 혼자 쓸쓸히도 그 시절 못 잊어. 아, 용두산 엘레지. 자막이 지나가는 바람에 지나가고 가사 까먹었네. 씨.
용두산아 산아 산아 꽃피던 용두산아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이냐. 둘이서 거닐던 일백구십사 계단에 사랑 씹어다주는 그 사람은 어디 가고 나만 혼자 쓸쓸히도 지지시 못 잊어. 아, 용두산 엘레지. 가자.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사람 아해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 좋다. 이럴 때 박수 치는 거야. 이럴 때. 바람결에 너의 소식 전해 들으면 행복을 비는 마음에다 구나 불러도 대답 없는 흘러간 사랑 차라리 잊으리라 차라리 잊으리라 맹세슬프다. 차렷 경례. 아이고 힘들긴 힘들다. 솔직히 남의 집 속에 이렇게 예, 와가지고 마이크 들고 떠든다는 자체도 힘들고, 우리가 매일 쓰던 그런 음향이 또, 또, 더 좋은 거를 쓰지만, 너 어저께 월급 받지 않았냐? <laughs> 아, 사만 원 거슬러 달라고? 참, 누구한테 배웠어? 일 잘 배웠네. 아, 잔돈이 없어. 이걸 사람 난감하게 만드네, 이거. 이거 사만 원? 응. 가면서 봤지. 돈통에 혹시 천 원짜리 사십 개 있어요? 있으면 이거 <laughs> 바꿔주세요. 아, 이걸로 줄게요, 이걸로. 이걸로 줄게요. 둘, 셋, 넷. 사만 원 바꿔드리는데, 요 만 원은 이제 바꾼 수수료를 빼고 삼만 원만 드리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쿨하네요. 인정하네. <laughs> 고마워요. <laughs> 장구 세팅 한 번만 해주실까요? 음. 장구 한번 치고, 어, 선생님이 할 줄 아는 거는 뭐 이런 것 뿐이에요. 장구 한번 치고 또 북도 한번 치고, 어, 떠들면 뭐 하겠어, 그죠? 예? 뭐 좋은 얘기는 하면 몰라. 맨날 뉴스 봐도 안 좋은 얘기, 어, 아무거나 줘요. 어, 여기는 또 참 음향이 좋긴 좋다 지더라고. 음. 우리는 마이크 쓰는 거 여기다 꽂, 꽂아 쓰는데 여기는 참 또, 음. 됐나요? 응. 어우, 내가 이렇게 소리 좋은 거 못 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우와, 우와, 씨, 어떡하지? <laughs> 겁나 죽겠네. 음, 또 하다 보면 또 되겠지. 음, 이제 음악은 앞에서 해주신 거 듣고, 음, 내가 알아서, 음, 옆에서 알아서 한번, 어, 나오는 대로 한번 쳐볼게요. 장구 한번 쳐도 돼요? 아니 동네가 무슨 반응이 이러니까 뭐 하기도 싫고 하기도 힘들고 진짜 미치겠네. 장구 저 뒤에 저 뒷동네 방구 쳐도 돼요? 그럼 그렇게 좀 해줘야지 하는 놈이 힘이 나지 이러라고. 너는 열아 나는 볼란다고 보고 있으면 내가 하는 놈이 힘이 나고서 안 그요? 그잖여. 짝짓기를 막 하더라도 밑에서 누나가 엄마가 땀 흘려가면서 아이고 열심히 하면 소리라도 한번 해주잖아. 아, 아 이런 소리 한번 해주면 위에서 형이 얼마나 힘이 나겠어 지랄하고. 밑에 깔린 누나가 아유 재미없어 껌이나 찍히시고 있으면 뭐 할 맛 나겠어. 그냥 안 그냥 그냥 안 그냥. <laughs> 장구 한번 칩시다. 음, 아무튼 오신 분들 즐거움만 가득해서 가시면 됩니다. 그지가 하는 얘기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집구석 가서 써먹을 생각하지 말고, 알았죠? 자, 올라갑니다. 차렷 대가리 숙여 경례. 이것도 뭐야? 우리 마누라라고 얘기했죠, 제가? 사 년 동안 애새끼를 못 낳고 있는 우리 마누라. 고맙습니다. 아유, 잘한다! 잘했다! 더 잘해라! 박수! 함성! 함성 박수! 야, 그게 힘드냐, 와. 이렇게 똥 빠지게 하는 함성 박수가 힘들어. 다시 한번 함성 박수! 아유, 이 함성 박수 자꾸 유도하는 이유가 있어요. 함성 박수가 자꾸 나와야 내가 잘하는 줄 알아. 그 내가 또 잘하는 줄 알아야 물건 하나 팔아도 물건이 또 잘 나가네. 그래서 자꾸 함성 박수를 유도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함성 박수! 야, 칫솔 팔을까요? 치약 팔아요? 어? 이빨. <laughs> 우리는 단가를 몰라요. <laughs> 우리는 단가를 쳐본 적이 어디 있어. 저 미친년은 또 어디서 나온 년이야 저거. <laughs> 아우 진짜, 와, 진짜 이쁘게 생겼다 와. <laughs> 아, 이쁘게 생겼는데 왜 재수가 없지? <laughs> 칫솔하고 치약 하나 주세요. 네, 칫솔하고 치약. 혹시 이건 뭐 이거 각설이 품바가요. 오래됐습니다. 뭐 삼십여 년 동안 이렇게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공연하고 이렇게 물건 하나씩 팔고, 이게 저희 직업이고 이게 저희가 해야 할 일이네. 제가 할 의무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안 사도 될 의무가 있고 나는 해야 될 의무가 있으니까 좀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일 분, 일 분도 안 걸려. 뭐 설명 길게 필요 없어요. 딱 한 가지만 해볼게. 이 칫솔 써보신 분, 안 써보신 분, 써보지도 않고 안 써보지도 않은 사람은 뭐여? 그 우주에서 왔나 이 사람은. 써보신 분 크게 한번 소리칩시다. 칫솔 좋아요 나빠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어. 좋아요 해준 사람만 다 사줘도 부자 되겠다 이러라고. 사실 이게 썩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매일 그 공연도 구경하시는 분들 계시고, 한번 사다 놓으면 한 달에 한 달씩만 써도 일 년은 씁니다. 이거 열 자루 얼마? 얼마?
만 원! 한 자루 얼마예요? 어디 가봐요. 마트 같은 데 가도 이게 천 원짜리 칫솔이 없어요. 목욕탕을 딱 갔어. 천 원짜리 칫솔을 들고 목욕탕을 딱 갔네. 양치 다 하고 칫솔 놓고 나왔어. 어머, 칫솔 안 갖고 왔네. 그 다시 갖고 가서 갖고 가는 칫솔이 요겁니다. 요거요. 진짜 이거 뭐 아로마 테라피아 뭐 이런 거 다 소용없고, 칫솔 모가 진짜 머리카락보다 얇기 때문에 우리 잇몸 마사지를 골고루 잘해준다 이거예요. 양치를 세게 하시면 세게 하실수록 야, 마사지를 해주기 때문에 치아에 좋다는 그런 내용의 의약 약국 판매용 칫솔 열 자루 만 원. 아, 또 이거는야, 칫솔이 있으면 뭐가 있어요? 숟가락이 있으면 뭐가 있어? 불알이 있으면 뭐가 있냐? 예이씨. <laughs> 아, 저 뻔뻔스럽네. 저 얼굴은 안 그렇게 생겨가지고. 그렇죠. 예, 바늘 가면 실이 갑니다. 요 치약도 은나노 치약이라 해서 이렇게 짜보면 투명한데 하얗게 떠다녀. 그게 뭐냐? 은이에요. 은. 은으로 양치도 하시고 이 몸속에 들어가면 몸에 있는 노폐물도 밖으로 빼주니까 예, 일석이조의 상품. 요거 이만 오천팔백 원짜리 약국 판매용인데 우리는 두 개에 오천 원. 예? 이거 왜 이거 두 개, 두 개 만 원? 왜 이게 두 개 파느냐? 이게 팔아보고 여러분들이 좋다 싶으면 이만 팔천오백 원씩 약국에서 사 쓰시라고 각설이들이 이게 홍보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대한민국 중소기업 제품이에요. 지금 힘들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내가 돈이 떨어졌어도 양치는 하고 사는 게 인간사 아니겠어, 그죠? 근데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하나씩 팔아주고 필요 없더라도 하나씩 사줘라. 됐나? 들어오면서 다 반상회하고 들어왔나 이러고 대답하는 사람이 몇 명 없네. 한 바퀴만 얼른 돌고 선생님 공연 마지막 올려드리고 제가 품바 바꿔드리면 딱 맞을 것 같네요. 노래 하나 주시고 음, 한 바퀴 돌아보실래요? 나 똑바로도 못 돌 것 같아. 지금 나온 노래는 팔자예요. 테스형으로 바꿔주라. 테스형으로. 이왕에 하는 거. 팔자인데 바꿀 거예요. 테스형으로. 그렇지. 먼저 가본 저 세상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형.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어쩌다가 한바탕 덧받치게 웃는다.
그렇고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마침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그만이 또 내일이 두렵다. 예? 아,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 테스형 소크라테스 사랑은 또 왜 이래. 이 자식을 알라면 두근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야. 내가 어찌 알겠냐 이러라고 <laughs> 인사했더니 돈 주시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왜 그래? <laughs> 고맙습니다. 왜 그래? 아, 아, 쪽팔리게 왜 중간에 끊겼어? 아, 네가 그랬어? 그럼 이해할 수 있어. 난 저 미친년이 그런 적. <laughs> 이란 씨 미안해. 씨. <laughs> 알았다 미안해. 뭐야 또 자꾸. <laughs> 뭐야? 여기 또 있네. <laughs> 여기 또 있어. <laughs> 여기 또 있어. <laughs> 얼씨가! 에헤! 잠 못 드는 이 밤 애태우는 이 밤 눈으로 지새는 당신. 내가 내가 보고파서 잠 못 든. 좀 이따 줘, 좀 이따. 밤은 깊고 깊어 택시도 안중 시간인데 당신의 마음도 당신의 사랑도 사랑의 할증인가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의 할증, 사랑의 할증, 딱따블로 사랑해줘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사랑의 할증, 사랑의 할증, 나를 나를 사랑해줘요. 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얼씨가 아하 좋다. 잠 못 드는 이 밤, 애태우는 이 밤, 지새는 당신. 내가 내가 보고파서 잠 못 드나요? 밤은 깊고 깊어 택시도 할증 시간인데 당신의 마음도 당신의 사랑도 사랑의 할증인가요? 다같이 사랑의 할증, 사랑의 할증, 낙답을로 사랑해줘요. 얼씨구 사랑의 할증, 사랑의 할증, 나를 나를 사랑해줘요. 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차렷 경례. 아, 이제 그만하자. 아유, 나 앞으로 한 시간이 하, 에? 아, 진짜 미치겠네. 앵콜이에요? 저 뒤에 계신 분 앵콜이에요? 아니잖아, 아니잖아. 나 들어가고, 이제 나도 하고 싶은 게 너무 많고 할 게 너무 많은데 시간이 없었어. 근데 이게 일곱 분이라는 분을 쪼개서 공연을 하고자 하니 한 시간 조금 남짓하면 그 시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마지막 노래 하나 하고 선생님 물러가겠습니다. 네. 옛날 추억 생각해가지고 음, 저거 사랑한 후에라는 노래 하나 잔잔히 올려드리고, 요즘 차세대 품바 아주 대세 품바죠. 우리 또 꾼 공연단의 마스코트 우리 청이가 또 나와가지고 여러분과 즐거운 시간 함께 하고자 하니까 오늘 열 시까지 됩니다. 음, 좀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여유 있게 좀 관람 좀 하시고, 어, 그 이왕 다 나왔으면 좀, 좀, 좀 먹고 좀 쓰고 좀 그러고 삽시다. 없는 놈들은 진짜 뒤지겠어. 응? 그러니까 좀 먹고 좀 쓰고 좀 뭐 그러고 좀 삽시다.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살아야지. 혼자 사는 사람이 어디고 하늘 위에 땅이고 땅 위에 사람이고 사람 위에 돈이 되냐? 네? <laughs> 마지막 노래 올려드리고 선생님 물러갑니다. 끝까지 좋은 시간 되십시오. 차렷! 경례. 사랑한 후에. 음.
이때가 제일 쪽팔려요. <laughs> 제일 쪽팔려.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 너 시간은 짧고 말 길게 하자니 하는 시간 짧고. 누구나가 사랑은 다 한 번씩 해보고 이별도 해봤죠? 지난 것을 추억으로 남으시고 앞으로 옆에 있는 분과 끝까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의미를 담아 올려드리는 마지막 노래. 끝까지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긴 하루 지나고 언덕 저편에 빨간 석양이 물들어가고 놀던 아이들은 아무 걱정 없이 집으로 하나둘씩 돌아가는데 나는 왜 여기 서 있나. 저 석양은 나를 깨우고 별이 내 앞에 다시 다가오는데 이젠 잊어야만 하는 내 아픈 기억이 별이 되어 반짝이며 나를 흔드네. 저기 철길 위를 달리는 기차에 커다란 구름으로도 달랠 수 없어. 나는 왜 여기 서 있나. 오늘 밤에 수많은 별의 기억들이 내 앞에 다시 춤을 추는데 이별 없는 세상에서 살았으면 좋겠다. 나도 좀 짝친이 만나서 결혼도 좀 하고, 아, 요것도 좀 하고, 아씨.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 다 잊어먹었어. 행복하십시오! 어디서 왔는지 내 머리 위로 작은 새 한 마리 날아가네. 어느새 밝아온 새벽 하늘이 다른 하루를 재촉하는데 종소리는 맑게 퍼지고 저 불빛은 누굴 위한 걸까. 새벽이 내 앞에 다시 설레이는데 후, 하, 그만하자. 차려. 엔딩 경례. 아이, 아유, 이제 다 수건 갈아 이제. 수건 가리 파란색으로 수건 가리. 그렇지. 파란색으로 수건 가리. 그렇지. 어, 다 우리끼리 다 짜고 치는 거야 이제. <laughs> 어, 파란색으로 수건 가리 해. 얼른. 어, 얼른 해. 얼른 해. 응. 응. 우리 없을 때 우리 청이 식구들이 많이 도와줬으니까 <laughs> 우리도 몇 명 안 되지만 합세해줘야지. 그렇지? 응, 얼른 해. 자, 지금까지 군 공연단의 단장꾼 찌질이었고요. 자.